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2023년 2월 10일 금요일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이벤트방 들어왔고요. 금요일은 레이스를 하는 날이죠. 선두에서 달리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사실 금요일 날은 좀 리커버리하는 그런 느낌, 수다라이딩, 네, 회복하는 그런 샤방라이딩 하는 날이죠. 네, 물론 이제 금요일 날 간헐적으로 또 이벤트가 좀 있었죠. 뭐 치킨이라든가 뭐 다른 상품 같은 걸로 해서 개달개달하게 만들었었는데, 뭐 사실 금요일은 뭐 레이스 말이 레이스 날이지 뭐 그냥 좀 회복하는, 네, 왜냐면 전날 뭐 목요일날 캔마 때 너무들 힘들게 달리시니까 오늘은 좀 휴식을 취하는 그런 의미에서 좀 여유 있게 달리는 그러한 분들이 많이 계시죠. 해서 뭐 버스 운영하시는 분들, 소위 말해서 좀 낮은 점수대, 존2 영역대 요러한 버스 운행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죠. 네. 자, 스타트 했고요. 오늘 뭐 익숙한 맵이죠. 와토피아의 웨스트밴드고요. 네, 템플스 푸짓 구간 일부 구간 지나가고, 네, 비닐하우스 터널, 네, 항구 수족관 터널 지나고 월미도, 그리고 다시 스타트 지점으로 복귀하는 그런 코스가 되겠는데 짧습니다. 오늘 달리는 코스는 뭐 20, 30km도 채 안 되니까. <laughs> 자, 저는 오늘 불장난 하러 왔습니다. 금요일날 사실 뭐 집중도 잘 못하는 날이고 맹구가 되는 요일인데, 네, 불장난에 재미 붙여서 뒤쪽에 오시는 우리 용영님 중심의 2.4 버스, 사실상 경로당 버스다. <laughs> 네, 살라 형님도 계시고 또 누가 계시나요? G최님, 발김님, 포카치님 여기 계시고, 네, 해피엔드님, 해피엔드님 되게 오랜만이신데, 네, 원래 밋업 시절에 좀 같이 달렸었던 분이신데, 네, 아따맨님, 또 병철형님, 병철형님은 어저께 너무 힘들게 달려서 도저히 양발로는 페달링을 할 수 없다 해서 전완근을 아주 그냥 터트리기 위해서 recumbent 자전거를 선택했다라는 거. 자, 우리 형님들 뜨뜻하게 몸 지지시라고 불 놔드립니다. 한 방 두 방 갖다는 안 돼. 이분들은 한 대여섯 방은 놔드려야 돼. <laughs> 뒤에서 크리 누나가 방화범 잡으라고. <laughs> 사실 불꽃 양말 장착하신 분들이, 예, 용형님 중심으로 계셨던 분들 중에 계셨었죠. 용형님 말고 쿠리 누나도, 네, 불꽃 양말 장착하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제 앞쪽에 네, 에몽이 형, 파주 형님, 또 저희 또 우리 누나들, 다리 누나, 라이언 누나 계시고요. 네, 또 누가 계신가요? 에스킴님이신가요? 네. 나리님, 네. 이신님, 서기월드님, 앞쪽 30초 차이로 저 앞쪽 선두팩에 계신 것 같고, 네. 메인 선두팩은 아니신 것 같고, 지금 위치에서 한 30여 초 앞쪽에 시리우스 형님하고, 네, 여기 지금 화면상에 보이시는 분들은 메인 선두, 네, 블라스트 형님을 중심으로 해서, 네, 장태환님, 보람님, 네, 차진현님, 가온님, 네, 이러한 분들이 지금 선두팩을 한 10명 정도 되는 분들이 선두팩을 형성해서 달리고 계십니다. 다니엘님도 계신 것 같고요. MTB 형님도 여기 계시고, 루나님 계시고, 네, 그 뒤에 다른 팩들이 또 있는 것으로, 그리고 제가 한 세 번째 정도에 네, 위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무료한 레이스가 되지 않도록 서로 심리전 펼치면서 <laughs> 수다 떨면서 또 심심치 않게 또 불 한번 놔드립니다. 네, 뜨뜻하게 우리 누나들 몸이 차면 안 돼요. 항상 따뜻해야 돼. 여자는 몸이 차면 안 돼. 그쵸? 쩔쩔 끓는 방에서 아주 그냥 허리가 그냥 노곤노곤 녹아내릴 정도로, 네, 몸을 좀 지지시라고 불을 또 놔드립니다. <laughs> 오늘 낮에 보니까 막내 누나 러닝도 하고 뭐 그러신 것 같은데 좀 가만히 <laughs> 있지 좀. 아유, 몸도 메롱메롱 하면서. 자, 제가 너무나도 애정하는 우리 누나들 항상 건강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뭐 야외 활동하고 다 좋은데, 네, 건강하셔야지. 아프지 마셔야지. 자, 지금은 메타세쿼이아 숲길을 향하는 uphill 끝자락이죠. 네, uphill은 뭐 항상 가볍게 페달링해서 올라가시면, 더군다나 오늘은 뭐 좀 샤방하게, 샤방하지만 사실 2점 중반 정도로는 계속 달리시지 않으셨나. 네, 지금 이제 라이언 누나 시선에서 좀 보고 있는데, 네, cadence 나쁘지 않죠? 네, 파워도 좋으시고. 자, 내리막에서 cadence 더 높아지고 있죠. 네, 이렇게 달리셔야 됩니다. 내리막이라고 해서 아이고 좀 쉬어야지, 이게 잘 이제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그렇게 좀 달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즈위프트는 내리막이 더 힘듭니다. 더군다나 자기 몸이, 저는 정말 믿을 수 없는 남자의 몸무게인데, 남자 키가 한 170, 80 요 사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막 50kg대, 60kg대다? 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한 몸들 도대체 식사는 하십니까? 그러나 그러한 분들이 이 자전거판에는 굉장히 많다라는 걸 알고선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비만이더라고요. <laughs> 고도비만이지 뭐. 지금 자전거판에서 제 몸은 제가 지금 키가 170 한 9 정도 되고, 지금 체중이 한 83 정도 되는데 초고도 비만이더라고요. 저는 제 몸무게는 80kg대가 없어. 남자들이 뭐 다 55 막 60. 나 미쳐버리는 줄 알았네. 내가 잘못된 줄 알았어요 지금. 사실상 길거리 나가면은 괜찮은데 이 자전거판에 들어오면은 완전 비만. 아, 우량아. 자, 그러나 그러한 분들이 이 클럽 내 몇 분 계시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 제가 항상 마음속에 담아두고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항상 애정을 더 주고 있다라는 거. 병천이 형 <laughs> 팔뚝 터지겠어요. recumbent 타면은. 예, 나는 지금 발로 타자치고 있다 <laughs> 하셨는데. 자, 수족관 uphill이죠. 끝자락에 uphill이 나오죠. 네, uphill은 뭐 어느 지형이든 어느 맵이든 가볍게 페달링해서 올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거를 좀 착각하지 마셔야 되는 게, 평지에서 예를 들어서 한 80에 굴렸다. 근데 uphill도 똑같이 <laughs> 기어를 낮춘 다음에 가볍게 놓은 다음에 80을 돌렸다. 그러면 안녕이에요, 안녕, 빠이빠이 되는 거예요. 네, 기어 가벼우면 더 빨리 돌려야 돼요. 80이 아니라 90, 100, 네, 이렇게 돌리셔야 됩니다. 네. 속도 유지하려면은, 네, 기어가 가벼운 상태에서 속도를 유지하려면은 cadence를 굉장히 많이, 네, 돌려야 된다. RPM을 굉장히 높여야 된다라는 거. 네, 그래야지 속도 유지가 되고. 그러니까 저도 그냥 다 주워 들은 얘기인데, 이 다리보다는 심장이 더 빨리 회복을 한다. Cadence가 가벼우면 헐떡헐떡 되죠. 네. 근데 그 회복력이 더 빠르다. 다리가 잠기면 사실 뭐 끝장나는 거죠. 특히나 뭐 낙타등이 심한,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찾아오는 낙타등 코스 같은 경우는 뭐 아주 죽죠, 죽어. 해서 뭐 토크로 달리는 것도 필요하고 cadence 높여서 달리는 것도 좀 중간중간 틈틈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속도 유지함에 있어서 아, 이때는 내가 좀 힘을 줘야 되겠다, 이때는 내가 좀 가볍게 놔도 이 팩에서 떨어지지 않는데, 그렇다라면 이제 그것을 계속 그 시간을 좀 길게 유지할 수 있는 본인만의 어떤 노하우, 패턴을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뭐 즈위프트 클럽 내는 뭐 대부분 한 30, 40km 미만의 그 거리에서 대부분 이제 라이딩이 끝나다 보니까 그 정도면 어바웃 한 1시간 정도, 네, 그러니까 1시간 정도를 좀 버텨낼 수 있는 일단 체력이 좀 받쳐주셔야 되겠고, 그 안에서 페달링 방식을 내가 좀 무겁게 갈 것이냐 아니면 가볍게 더 빨리 돌릴 것이냐, 요거를 좀 잘 찾아내서 본인의 어떤 체력 안배함에 있어서 좀 잘 맞는 기어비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찾아내서 잘 섞어가면서 타시면은 훨씬 더 재밌게 팩 라이딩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저도 이 팩에서 지금 네, 달리고 있는데 A, B, C, D, 뭐 4개의 그룹 인원들 저지가 지금 보이고 있죠. 그리고 네, 산실형님, 우리 파주형님 <laughs> 회색 도포 같은 저지 입고 계시고, 그리고 앞에 알록달록 신창원 티 입고 있는 애가 하나 있네요. 불장난 좋아하는 애. <laughs> 자, 최후미 그룹이죠. 용영님, 비콘이 지금 있는데, 네, 살라 형님도 계시고, 아따맨님, 또 DHMTV님, 네, 같은 팩이 있었는데 언제 뒤로 흐르셨지? 네, 저희는 지금 이제 월미도 지나서 사막 desert 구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길 가다가 뭐 수족관으로 직진하지 않고 좌회전을 하게 되겠죠. 뒤쪽에서는 지금 네, 추격해오는 것 같지만 사실상 남은 거리 뭐 시간상으로 봤을 때는 네, 잡힐 것 같지는 않고 요대로 요 팩 위주로 네, 중심으로 해서 피니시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용영님 주변에는 네, 양갱부대원들이 꽤 많이 계시죠. 그러니까 약간 좀 화요일에 그룹 라이딩 하는 그런 느낌으로 달리고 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병철 형님은 뭐 리커버리 한다고 해서 recumbent 자전거를 선택해서 타신 거고, 네, 살라 형님도 뒤쪽에서 그러니까 스타트 전부터 오늘 뭐 몇 점대로 달리겠다, 버스 이렇게 운행하겠다 이렇게 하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언을 하면 잘 지키시면 되고, 막 약 팔다가 아우 이제 흐를 것 같은데 하면서 안 흘러. 사실 그런 사람 더 잘 달려. 그건 좀 약간 좀 눈살 찌푸리게 하는 거죠. 네, 눈총 받아요 그런 거. 아예 그냥 뒤에 흘러서 그러니까 저처럼 네, 수다 떨면서 달리는 것도 꽤 재밌습니다. 뭐 물론 이제 운동하러 들어왔는데 좀 한 시간 뭐 나름 알차게 좀 달려야 되겠다. 예, 그것도 좋고, 또 어저께도 좀 힘들게 달렸으니까 오늘은 조금은 좀 여유 있게 내가 달리고 싶다, 그런 분들도 계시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금요일은 집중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laughs> 타고 있어서 오늘 뭐 제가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기 다 계시네. 뭐 에몽형, 라인 누나, 다리 누나, 파주 형님, 예, 요런 분들하고 같이 타고 있으니까 뭐 그냥 뭐 수다 라이딩 하는 것 같고, 예, 또 재밌게 또 수다도 떨면서 또 중간중간 저는 불장난도 <laughs> 했었고, 예, 결코 헛되이 보낸 시간이 아니었다라는 거. 자, 100여 미터 남았습니다. 피니시. 네, 뭐 그 누구도 last fuego flat 스프린트 구간에서 인터벌 치시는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요대로 함께 네, 마무리를 해봅니다. 뒤이어서는 이제 용영님 중심의 최후미팩, sweeper 팩, 네, 골인을 하고 계시겠죠. 자, 불금. 저희 지역은 어제 밤부터 보슬비가 내렸습니다. 뭐 눈이 내릴 거라고 했었는데 눈으로 변하진 않았고 그냥 촉촉하게 좀 땅이 젖을 정도로.
내일은 필드를 한번 나가볼 생각인데, 노면 젖으면 또 괜히 또 생각 바뀌는데. 네, 최우미 그룹이죠 지금. 네, 이분들도 지금 네, 피니쉬를 향해서 네, 가고 있습니다. 쪽에 회색, 흰색 네, 관문이 보이고 있죠. 네, 저기 지나가면은 소독되는 거예요. 빨간색은 몸이 녹고요. <laughs> 자, 네, 마지막에 해피엔드님하고 나인킴님이 아직 안 들어오신 것 같은데, 제가 좀 보려고 했는데 화면 전환이 좀 잘못돼가지고. 자, 금요일 레이스 데이인데, 네, 다들 좀 리커버리 개념으로 달리셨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최선도 한 10명 정도는 네, 진짜 네, 레이스를 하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